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세오입니다. 드디어 뉴스 왓쎄오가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저희가 생각보다 빨리 이른 시간 내에 이렇게 다시 복귀를 하게 됐는데요. 최대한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로 앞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주 대박 소식인데요. 폴아웃 76과 레이지2가 한글화가 된다고 합니다. 베데스다 신작 게임이죠. 폴아웃 76과 레이지2가 10월 9일 한글날에 자막 한국어화 소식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동안 한글화에 무색했던 베데스다가 지난 이블 위딘 2에서의 최초 한글화 이후 연이은 한글화 결정으로 아주 대박 소식인데요. 덕분에 앞으로 출시될 엘더스크롤 6나 둠 이터널도 한글화를 기대해볼 만한 상황이겠습니다. 폴아웃 76은 2018년 11월 14일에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그리고 PC를 통해 발매될 예정이며 이중 PC는 스팀이 아닌 베데스다의 플랫폼인 베데스다 넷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베데스다 넷도 이에 맞춰 한글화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레이지2는 2019년 봄경에 플레이스테이션 4와 xbox one, PC를 통해 발매될 예정입니다. 폴아웃 76과 레이지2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 많으실 텐데요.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ur future begins.
폴아웃 76은 폴아웃 4와 엘더스크롤 5, 스카이림으로 수많은 수상 이력을 보유한 베데스다 게임입니다. 스튜디오가 새롭게 선보이는 폴아웃 시리즈의 온라인 프리퀄인데요. 2102년 재건의 날 핵이 떨어진 후에 25년이 지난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피난민 중에서 선택된 한 명의 생존자로서 황무지를 모험하게 되고 핵으로 황폐해진 세계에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생존하기 위해 협동하거나 혹은 서로 싸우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게임을 즐기는 것이 가능합니다. 레이지2는 둠 시리즈와 퀘이크로 유명한 이드 소프트웨어와 저스트 코즈 시리즈로 유명한 아발란체 스튜디오의 공동 제작 작품으로 지난 E3에서 공개되어 많은 화제를 이끌고 있는 작품입니다. 2185년을 배경으로 한 post apocalypse FPS로 post apocalypse 장르를 다뤄본 아발란체 스튜디오와 둠 시리즈 같은 호쾌한 액션으로 유명한 이드 소프트웨어의 합작인 만큼 공개 당시 좋은 평가를 받으며 많은 게이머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마트폰을 게임보이로 플레이할 수 있다니 닌텐도에서 특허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아직 확정적인 소식은 아니지만 닌텐도가 특허를 출원했다라는 건 어쨌든 나중에 상품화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한 번쯤 기대를 해보셔도 좋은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이미 스마트폰용 게임보이 확장 서드 파티 기기인 스마트보이가 나왔던 적이 있었죠. 만약에 출시된다면은 타이틀 판매 방식이나 다른 스마트폰 게임과 연동 가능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궁금증을 자아낼 듯합니다.
그동안에 패미컴 미니라든지 슈퍼 패미컴 미니 같은 클래식 미니 시리즈로 게이머들의 향수를 자극한 닌텐도가 다시금 또 색다른 상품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 닌텐도는 앞서 9월 27일 미국 특허청을 통해 게임보이 형태 스마트폰 케이스에 대한 특허를 출원받았습니다. 네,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해당 제품은 수첩처럼 여닫을 수 있는 스마트폰 케이스 형태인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십자키부터 A 버튼, B 버튼, Select, 스타트 버튼까지 1989년 출시된 닌텐도 메가 히트작 게임보이와 동일한 구성입니다. 사실 아직 닌텐도에서 특허만 출원했을 뿐 뭐 구체적인 발표나 상품화 계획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지금 닌텐도에서 이런 특허를 출원하고 있구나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따끈따끈한 소식이죠. 소니에서 차세대 플레이스테이션을 개발하고 있다고 공식화했습니다. 네, 소니의 CEO 요시다 케니치로가 인터뷰를 통해 새로운 콘솔에 대한 개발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시다 케니치로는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를 통해 당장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차세대 콘솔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는 정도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프로젝트명이나 형태에 대해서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소니의 새로운 콘솔이 플레이스테이션 4의 연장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며 하드웨어의 구조도 플레이스테이션 4와 비슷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5개월 전 기업 설명회 프레젠테이션에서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존 코데라가 플레이스테이션 4는 수명 주기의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며 이익구조 안정화로 현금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R&D에 힘쓰고 이를 바탕으로 2021년 3월 도약하겠다는 내용을 밝힌 적이 있어서 유저들 사이에서는 2021년 3월에 출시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콘솔이 플레이스테이션 5라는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기 때문에 속단하기는 이르다고 볼 수 있겠어요. 엑스박스의 차세대 콘솔 역시 개발 진행 중이라고 밝힌 것처럼 앞으로 차세대 콘솔에 대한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루머인데요. 닌텐도 스위치 새로운 버전이 출시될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재팬의 새 보고서에 의하면 닌텐도는 콘솔 판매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버전의 스위치를 출시할 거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비공식 보고서는 공급자와 이 계획에 대해 직접적인 정보를 가진 다른 사람들을 출처로 언급했는데요. 이 출처에 의하면 새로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기능과 이를 구현하기 위한 비용에 대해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저가 LCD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포함되는데요. 또한 새로운 스위치가 2019년 또 하반기에 출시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직은 루머 단계이기 때문에 뭐 이런 정도의 소문이 돌고 있다 정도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듀밸리 모바일 버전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농장 경영 시뮬레이션 스타듀밸리가 iOS로 북미 기준 10월 24일 7.99달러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안드로이드 버전 출시 일정은 추후 구체적으로 발표 예정이라고 하네요. 모바일 버전의 스타듀밸리는 터치스크린 조작, 새롭게 디자인된 UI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in-app 결제는 전혀 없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PC로 스타듀밸리를 즐겨오던 플레이어라면 세이브 파일을 iOS로 전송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콘솔 버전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세이브 파일 공유에 대한 기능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멀티플레이 기능은 모바일로 이식되지 않았지만 이전 버전의 모든 업데이트가 포함되며 향후 모든 컨텐츠 또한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할 계획입니다. 아직 PC에서만 한글 패치를 이용해 한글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역시 비한글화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다만 제작사에서 이전에 정식 한글화를 할 예정이라고 밝힌 적이 있기 때문에 이후에 한글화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젤다의 전설 스페셜 버전 및 총 4개의 패미컴 게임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출시되었습니다. 네, 젤다의 전설 스페셜 버전과 3개의 패미컴 게임이 스위치 온라인에 추가되었습니다. 젤다의 전설 스페셜 버전은 기존 작품의 해킹 롬 버전이며 시작과 동시에 게임의 모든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255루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숨겨진 길이 전부 보이며 하트가 6개로 시작하는 등 과거에도 어려운 난이도로 악명 높았던 게임인 만큼 많은 편의성을 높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판인 기존 젤다의 전설 역시 플레이 가능하며 스페셜 버전 또한 한번 클리어할 시에 어려운 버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 외 추가된 게임은 코에이 테크모 게임즈의 솔로몬의 열쇠, 아크 시스템 웍스의 열혈고교 피구부, 닌텐도의 마리오 오픈 골프, 이렇게 총 4가지 게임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지난 한 주 출시된 게임과 향후 출시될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WE 2K19 10월 9일에 플레이스테이션 4와 엑스박스 1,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비한글화 영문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콘솔은 일반판이 65,000원, 디지털 디럭스가 95,000원, PC로는 일반판이 54,200원, 디지털 디럭스가 81,000원입니다. 지난 작품에서 스위치 버전이 개적화로 비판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이번 작품은 스위치가 아예 빠졌습니다. 이번 작은 데니얼 브라이언의 스토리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캠페인 모드 쇼케이스가 도입되었으며 다양한 새로운 기술들과 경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 페이백, 그리고 새로운 게임 모드인 타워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4가 10월 12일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발매됩니다. 네, 자막과 음성 모두 한글화고요. 네, 콘솔로 스탠다드 에디션이 69,000원, 디지털 디럭스가 107,800원이고요. PC로 스탠다드 에디션이 45,000원, 디지털 디럭스가 85,000원입니다. PC판이 저렴한 이유는 배급사인 액티비전의 형제회사인 블리자드의 배틀넷으로 직접 서비스하기 때문에 플랫폼 사용료를 덜어냈기 때문에 저렴한 것으로 보입니다. 액티비전의 간판 타이틀이자 FPS 대표 프랜차이즈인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신작인데요. 이번 작품에선 시리즈의 전통인 싱글 플레이가 삭제되고 멀티플레이 모드에 중점을 두었으며 기존 일반적인 멀티플레이 대전부터 배틀로얄 모드인 블랙아웃, 이전작에서도 선보인 적이 있었던 좀비 모드 등을 서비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크소울 트릴로지와 다크소울 리마스터가 10월 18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트릴로지는 플레이스테이션 4로 발매되고요. 다크소울 리마스터는 스위치로 발매될 예정이죠. 이미 다크소울 리마스터는 플레이스테이션 4와 엑스박스로는 발매가 되었고요. 스위치로 이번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자막 한글화고요. 트릴로지는 가격이 89,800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패키지판은 한정수량 steelbook 증정합니다. 리마스터된 스위치판은 45,800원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고요. 패키지판은 한정수량 다크소울 흉상 피규어를 증정합니다. 트릴로지라는 건 1, 2, 3편 모든 DLC 포함이고요. 1편은 리마스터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는 같은 날 시리즈의 대표 마스코트 태양의 기사 솔라 아미보를 출시할 예정이고요. 네, 스위치판은 휴대 모드 시에 720p고요. 독 모드 시에 1080p 해상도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프레임은 둘 다 30프레임입니다. 네, 다음으로 예약 판매 정보입니다. 네, 소울칼리버 6의 예약 판매 날짜가 나왔습니다. 10월 12일부터 17일까지 예약 예정이고요. 발매일은 10월 18일에는 플레이스테이션 4와 엑스박스 1으로, 10월 19일에는 PC로 자막 한글화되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용 collector's edition 구성 내용입니다. 소울칼리버 6 게임 소프트와 시즌 패스, 120페이지 art book, 사운드 트랙, 사운드 트랙 수납 메탈 케이스, collector's edition 박스, 12인치 소피티아 피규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에디션은 소울칼리버 6 게임 소프트, 시즌 패스, 사운드 트랙, 그리고 12인치 소피티아 피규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초회동봉 특전으로 크리에이션 파츠, 학교 수영복과 서비스 캡, 그리고 short sleeve 셔츠, 홀타 비키니를 입수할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 플레이스테이션 4 전용 스페셜 테마 이렇게 주어집니다. 예약 구매 특전으로는 지크프리트가 그려진 메탈 슬립 케이스가 주어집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온 뉴스 왓쎄오였습니다. 더 많은 소식들이 있지만 좀 굵직굵직한 소식 위주로 전달을 해드렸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네, 정말 날이 하루하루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서 감기 걸리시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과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